지난 4월 12일 경기도 농업기술원 강당에서 6.15 공동선언실천 남측위원회 경기농민본부 출범식이 개최됐습니다. 출범식은 김진향 개성공업지구 지원재단 이사장의 기념 강연을 시작으로 이종철 6.15 경기본부 상임대표의 인사말, 내빈 축사, 경과보고 및 주요 사업계획 발표, 참가단체 대표들의 다짐의 발언, 결성선언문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진향 개성공업지구 지원재단 이사장은 남북관계 위기와 평화의 해법이라는 강의를 통해 그동안의 남북관계는 인식, 전략, 정책 모두 실패했다며 인식, 전략, 정책에 대한 정부의 역할 변화를 주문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는 남북관계 위기와 평화에 협업해서 인식, 전략, 정책 모두 실패했다고 보고 그 인식의 실패가 분석의 실패, 정책 대책의 실패를 가져왔다라는 결론을 먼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지난 30년간 큰 틀에서 남북미 3자 간의 가장 핫 이슈였던 평화의 문제를 압도했던 비핵화 프레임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정책 실패를 할 수밖에 없었다. 저는 그래서 주장을 했습니다. 비핵화는 잊어라. 좀 더 노골적으로 비핵화는 꿈도 꾸지 마라. 평화를 이야기해야 평화가 온다. 평화를 실천해야 평화가 온다. 비핵화는 사기였다. 완벽한 허구였다. 비핵화는 분단 유지의 유령의 덫이었다. 그 이야기를 계속해왔습니다. 비핵화를 이야기하는 순간 그것은 반평화이다. 비핵화 정책은 미국의 대한반도 분단 유지 전략의 허구적 명분일 뿐이다. 거기에 갇히는 순간 우리는 완벽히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았던 이야기입니다. 비핵화는 잊어라. 평화를 이야기할 평화가 온다. 평화의 실천. 가장 단도직입적으로는 종전선언 문제에 집중하자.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긴 전쟁을 이 한반도에서 계속 해야 되는지, 왜 종전선언 하나 하지 못하고 왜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꾸지 못하고 있는지, 이 분단체제를 끊임없이 이용해서 한반도의 분단체제를 유지하면서 미국의 국익에 이용하는, 거기에 이용당하는 이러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는 극복해내야 할지. 비핵 문제들을 가장 접경지역을, 남북 접경지역을 가장 가까이 그리고 많이 하고 있는 경기도 지역에서 농민본부가 탄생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런던에 영국에서 한 20년 살았는데 가보니까 산업국가가 아니고 영국도 프랑스도 독일도 다 농업국가입니다. 농업이 잘 되니까 산업도 잘 됩니다. 우리는 지금 잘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오면서 야, 정말로 농업에 깊은 이해를 갖고 계신 지도자가 나서야 이 나라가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6.15 공동선언에서 보았듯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남북관계의 단초도 농업관계에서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농민본부가 갖고 가는 논밭에서 평화가 잘 자랄 수 있도록 경기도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지원하고 협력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농업은 기초산업이자 생명산업입니다. 남과 북이라고 하여 그 본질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농민 또한 남과 북 농민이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경기도의 농정해양위원장으로서 경기도의 농업 발전과 나아가 대한민국 농업의 발전을 넘어 통일농업의 발전의 구심점이 될 6.15 경기농민본부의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며 항상 관심을 갖고 있겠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님 만났을 때 흔쾌하게 땅만 나온다면 함께 하겠다라는 이야기에서 땅을 찾다 보니까 연천에 있는 군남댐에 한 8만 평 정도가 경작할 수 있는 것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경기도가 적극적으로 자기 문제를 인식해줘서 올해 못자리가 들어갑니다. 예, 우리 농민이 먼저 화두를 열고 그래서 전 국민이 미국을 반대하고 통일을 원하는 것들은 국민의 힘으로 가능하지 정치인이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결코 어느 대통령이 와도 이 문제 쉽지 않고 경제적으로 예속되어 있는, 군사적으로 예속되어 있는 이 시점에서 쉽지 않다. 국민의 힘만이 가능하다. 그래서 남북 통일 경작지는 교류 협력을 하기 위해서 쌀을 좀 보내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기점을 해서 우리 경기도 아이들이 와서 모를 심고 아이들이 와서 통일 경작지에 와서 놀고 거기서 도시락 까먹으면서 통일이 얼마나 소중하고 이런 광장으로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농민의 길 소속 단체가 지금 현재 이제 7개가 됐습니다. 마늘협회하고 양파협회까지 들어와서 여기가 이제 농민본부 역할을 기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단체가, 원래는 많은 단체가 했지만 이명박 박근혜 들어와서 다 빠지고 지금 현재 5개 단체에서 이제 7개 단체로 늘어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농가련 단체들이 함께해서 정말 이 분단의 문제를, 그래 분단의 철조망을 우리가 걷어서 그놈을 녹여가지고 통일의 농기구를 만들어서 남과 북이 한번 같이 한번 농사 한번 지어봅시다. 감사합니다.
김진향 이사장님 강연을 들으면서 우리 참 가슴이 아팠던 건 뭐냐면 강의 내용에 그 한국 사회의 본질적 문제에 대한 문제의식을 뛰어넘어서 우리 저 개인부터 이 분단의 문제가 우리 한국 사회의 근본적 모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 삶 속에서 우리들 머릿속에서 고착화돼가는 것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시기만 되면 뭐 정권 출범 때 정말 곧 통일될 것 같은 그런 흥분된 시기가 불과 얼마 전 같았는데 지금 통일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생각하고 이걸 확산시키려고 했던 노력이 있는가라고 되물을 때 너무 가슴이 뭉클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한국 사회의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결성되는 광역 단위에서 전국 최초로 이 결성되는 농민 경기본부가 아까 우리 전농 의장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경기 연천에서 준비하고 계시는 통일 경작지 농사가 종자 농사가 되고 종자 못자리가 돼서 전국으로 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국민들의 노력으로 평화롭게 진행되었던 남북 간의 교류와 협력이 여러 가지 요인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 상황에서 농민과 농업이 주체가 되는 민간 교류 협력의 새로운 장을 펼쳐주실 귀 본부의 출범은 큰 가능성과 새로운 희망을 전해줍니다. 부디 민족의 소망인 남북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위대한 노력을 주체적으로 선도해 주시고 노력해 주시기 바라며 저 또한 그 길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3월 9일 날 집행 책임자들이 모였습니다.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전농 경기도연맹, 가농 수원교구, 경기 친농연 이렇게 모였었습니다. 3월 25일 날 대표자님들을 모시고 토론을 했는데 합의사항은 도내 농민단체들이 최대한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조직화한다. 백승기 도의회 농정해양부위원장을 자문위원으로 위촉한다. 연천군 군남면 통일 경작지 사업을 주체적으로 참여한다. 참여단체 대표는 모두 공동대표로 하고 김상기 경기친농연 회장이 준비단체 상임의장을 맡는다.
현재 6.15 경기 농민본부가 8개 단체가 농민단체가 가입되어 있습니다. 각 단체 대표님들 앞으로 모셔서 인사 말씀과 다짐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참여하겠습니다. 총칼을
하겠다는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의도 듣고 또 인사 말씀
중심에 두고
예, 어쨌든 오늘 제가 경기도 농민이다.
백승기 부위원장님도
주시고 함께 할 수 전이네요. 금강산에서 열린
출범 선언문.
출범 선언문.
전 민족의 평화와 통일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기대하는 열망 속에 분단 반세기 만에 최초로 남북 정상의 만남이 성사되고 통일의 약속을 담은 6.15 남북 공동선언이 발표된 지도 어느덧 20여 년이 흘렀다. 그 사이 네 번의 대선이 치러지고 정상회담도 수차례 진행되었으며 외부의 간섭을 배제하고 협력과 합의를 통해 우리 민족 스스로의 힘으로 평화와 통일을 일구고자 하는 의지와 역량은 더욱 높아졌다. 경기도는 접경지로서 전국의 그 어느 도시보다 분단의 장막이 길게 드리워진 지역이며 그만큼 전쟁의 위협 또한 가장 심각하게 내재되어 있는 곳이다. 남의 나라 주소로 되어 있는 포사격장이 버젓이 경기도에 자리 잡고 있으며 군부대로 인해 개발이 멈춘 지역이 곳곳에 존재하는 곳이 경기도이다. 남북 간 갈등이 고조될 때마다 그 어떤 지역 주민들보다 불안과 고통에 시달려야 하는 것이 경기도민의 삶이다. 우리는 분단과 갈등이냐 통일과 평화냐 하는 민족의 운명과 공동의 운명체임을 생활로 체감하며 살아가고 있다.
따라서 평화와 통일, 교류와 협력을 위한 행동은 그 어떤 특별한 누군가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분단이 지속되는 한 불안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도민 모두가 나서야 할 책임이며 우리 농민들의 몫이다.
접경지인 경기도의 농민들은 평화가 밥이고 경제며 희망이고 미래다. 오늘 우리 경기도 농민들은 6.15 공동선언실천 남측위원회 경기농민본부를 결성하고 이미 환갑을 넘긴 분단을 마감하고 평화의 새 시대를 안아오기 위한 행동에 나서고자 한다. 6.15 경기농민본부는 31개 시군 농민들의 다양한 통일 의지를 하나의 힘으로 모아내고 경기도의 평화를 정착시킬 튼튼한 조직적 기초가 될 것이다. 6.15 경기농민본부는 농민들의 업인 농업을 매개로 남북 농민들 간 교류와 협력을 통해 대대손손 살아갈 이 땅 우리 민족의 먹거리를 생산하고 우리 손으로 직접 평화롭고 풍요로운 세상을 앞당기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우리 접경지 경기도 농민들은 각계각층과 연대하고 북측 농민들과 협력하여 생활 속의 불안을 가시고 이 땅의 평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민족 통일 사업의 주체로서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을 결의하며 6.15 농민본부의 출범을 선언한다.
남북농민 민간교류 평화통일 앞당긴다!
앞당긴다! 앞당긴다! 앞당긴다!
남북농민 힘을 합쳐 평화공조 이뤄내자!
이뤄내자! 이뤄내자! 이뤄내자!
경기농민 앞장서서 평화시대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2021년 4월 12일 6.15 경기농민본부 참여단체 일동.